오늘은 8가지의 간단한 비법을 통해 더 아름다워지는 비밀을 공유합니다. 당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이미지까지 변화시킬 것입니다. 값비싸거나 복잡한 해결책에 의존하지 않고도 즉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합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8가지 비밀을 공개합니다. 1. 피부 관리를 최우선시하여 빛나는 외모를 유지하세요. 피부는 우리 몸에서 가장 바깥으로 드러나는 외모 그 자체입니다. 이 때문에 외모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피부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관리를 종종 소홀히 합니다. 잘 관리된 피부는 건강의 지표일 뿐만 아니라 아름다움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피부 관리는 30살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피부 관리 루틴은 이른 나이에 시작할수록 결과가 더 좋습니다. 일찍부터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면 조기 노화를 예방하고 생기 있는 젊은 피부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피부 관리 방법에는 여러 가지 필수 루틴이 포함됩니다. 충분한 수면, 밤에 7시간에서 8시간 자는 것은 피부 재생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중에 피부는 건강과 외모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수리 과정을 거칩니다. 클렌징과 보습. 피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면 불순물과 과도한 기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보습제를 사용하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탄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피부 유형에 맞게 적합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자극을 피하고 혜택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부 수분. 하루에 6잔에서 8잔의 물을 마시면서 수분을 피부 내부에서부터 공급하여 탄력을 개선하고 미세한 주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매일 선크림을 바르는 것은 반점, 화상, 조기 피부 노화와 같이 햇빛에 의해 손상되는 것을 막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단계들은 아주 기본적이지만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위한 기초입니다. 또한 각질 제거, 마스크, 스크럽과 같은 개개인에 따라 특정 치료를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 관리된 피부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일찍부터 피부 관리 루틴을 시작하고 유지하는 것은 건강과 외모에 대한 소중한 투자입니다. 2. 아름다운 미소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세요. 미소는 자신감, 기쁨 그리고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는 얼굴의 가장 표현력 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첫 만남에서 약 50%의 사람들이 미소에 가장 먼저 주목한다고 합니다. 즉 첫인상에서 미소는 아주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상적인 미소는 정렬이 잘 된 하얀 치아와 상쾌한 호흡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상적인 미소는 외모를 보다 건강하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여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하얀 치아를 가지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구강 건강 유지가 필수입니다. 각 개인의 특정 요구에 맞는 맞춤형 치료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치과에 방문해야 합니다. 올바른 양치질, 치실 및 가글 사용 등과 같이 일상적인 관리 또한 반드시 빼먹지 말아야 합니다. 하얀 치아를 좀 더 빨리 가지고 싶다면 미백제와 같은 제품 사용을 권장합니다. 아름다운 미소는 당신의 외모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자존감과 자신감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아름다움을 향상시키고 강한 인상을 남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소를 가꾸어야 합니다. 3. 립스틱과 립글로즈를 사용하세요. 립 제품의 사용은 전 세계 여성들이 사랑하는 필수적이고 보편적인 뷰티 트릭입니다. 예를 들어 아시아에서는 여성들이 최소한의 메이크업을 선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입술에 색조를 조금만 더해주는 것이 메이크업 루틴의 중심이 되죠. 이러한 관행은 좋은 립스틱이나 립글로즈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립스틱이나 립글로스를 바르는 것은 미소를 돋보이게 하고 얼굴의 생기와 색채를 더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누드톤과 같은 자연스러운 색상은 어떤 메이크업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부드럽고 세련된 룩을 만들어줍니다. 더욱 은은한 효과를 원한다면 투명한 립글로즈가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입술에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건강한 광택을 제공하며 추가적인 색상 없이도 입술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립스틱이나 립글로즈의 색상 선택은 피부톤과 상황에 맞춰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빨간색이나 진한 핑크와 같이 활기차고 대담한 색상은 특별한 행사나 눈에 띄는 룩을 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일상적인 경우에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톤을 사용하여 신중하고 우아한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당신의 뷰티 루틴에 고품질의 립스틱이나 립글로스즈를 포함하는 것은 외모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하고 자신감을 높여주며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효과적으로 강조하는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강력한 방법입니다. 4. 잘 정돈된 눈썹으로 외모를 업그레이드하세요. 눈썹은 표정을 결정짓는 중요한 구성 요소 중 하나입니다. 눈썹은 눈의 자연스러운 테두리를 형성하기 때문에 아름다움과 매력에 대한 인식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잘 정돈되고 채워진 눈썹은 눈빛의 깊이와 개성을 더해줍니다. 눈썹 제품을 선택할 때는 올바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썹 연필, 젤, 파우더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자기 눈썹과 가까운 자연스러운 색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목표는 자연스러운 스트로크로 눈썹이 희박한 부분을 채우는 것입니다. 인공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제품을 바를 때는 작고 가벼운 스트로크를 통해 눈썹이 부족하거나 고르지 않은 부분을 채워나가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모습을 유지하고 눈썹이 얼굴의 나머지 부분과 균형을 이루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눈썹 제품은 색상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스럽지 않은 색상은 너무 어둡거나 밝은 대비를 만들어 전체적인 얼굴의 분위기를 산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색상은 자연스러운 눈썹의 색상과 조화롭게 혼합되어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눈썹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외모를 돋보이게 해야 합니다. 눈썹을 잘 정돈하고 채워주면 얼굴의 대칭성을 향상시켜주고 눈의 표현력을 높여주며 외모의 전반적인 아름다움이 향상됩니다. 이것은 외모와 자신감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미용 팁입니다. 5. 빨강으로 당신의 외모에 미를 더하세요. 빨간색은 열정, 에너지, 유혹의 상징으로 심리적으로도 상대방에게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역사적, 문화적으로 빨간색은 립스틱, 하트, 밸런타인데이 장식과 같은 로맨틱한 아이콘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빨강은 사랑과 욕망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생동감 넘치는 색상은 시선을 끌고 강렬한 감정을 자아내어 눈에 띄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빨간색은 매력의 자기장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빨간색과 파란색을 입은 두 여성 중 대부분의 남성이 빨간색을 입은 여성에게 더 매력을 느꼈다고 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빨간색은 매력과 욕망에 대한 인식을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에게 각인시킵니다. 빨간색이 가진 신비한 힘을 당신의 외모에 더하기 위해 온몸을 빨간색으로 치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터치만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생동감 있는 빨간 립스틱 하나만으로도 당신의 외모에 자신감과 세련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빨간 스카프나 가방, 신발 등의 아이템으로 당신의 스타일은 더욱 매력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빨간색은 공적인 자리와 캐주얼한 환경 또는 그보다 좀 더 특별한 자리 등 다양한 상황에 잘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색상입니다. 빨간색 옷이나 액세서리를 선택할 때 당신의 피부톤과 개인적인 스타일을 가장 잘 보완해주는 색조를 고르세요. 가장 밝은 색조부터 가장 어두운 색조까지 다양한 빨간색의 뉘앙스를 실험해보면서 어떤 것이 당신의 아름다움과 개성을 가장 잘 강조하는지 찾아보세요. 기억하세요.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은 당신의 모습에 매력과 유혹의 요소를 더하는 비밀입니다. 6. 밝은 눈매로 빛나는 표정을 만들어라. 많은 사람이 밝은 눈매가 인상과 외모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합니다. 흔히 흰자위라고 불리는 이 공막이 바로 밝은 눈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공막이 맑고 밝으면 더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눈을 만들어 눈의 자연스러운 색상이 강조되고 당신의 외모에 신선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눈 건강과 맑고 밝은 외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영양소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수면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하루 8시간의 수면은 홍조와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밝은 눈을 위한 다른 해결책 중 하나는 안약의 사용입니다. 안약은 홍조를 줄이고 수분을 공급해서 보다 맑은 눈을 가지게 해줍니다. 또한 눈을 건강하게 하고 광채가 나는 눈을 가질 수 있게 하여 뚜렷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남용하는 것은 지양하고 전문의와 상의하여 적절한 양과 빈도를 숙지해 사용해야 합니다. 이처럼 건강한 방법으로 눈을 밝게 하여 당신의 외모를 보다 매력적이고 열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7. 누드 힐로 실루엣을 강조하라. 하이힐은 자세를 바로잡아주고 날씬하고 우아한 모습을 연출해줍니다. 하이힐은 키만 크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걸음걸이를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그중 누드색 하이힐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색상은 당신의 피부톤과 조화를 이루며 다리가 연속적으로 보이게 만들어 보다 길어 보이는 시각적 착각을 일으킵니다. 이 효과는 실루엣을 강조하기 위한 가장 매력적이고 강력한 미적 트릭 중 하나입니다. 누드 힐의 또 다른 장점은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에 모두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누드색은 밝은 톤부터 어두운 톤까지 다양한 색이 있는데 당신의 피부톤과 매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올바른 매치를 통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극대화하여 실루엣을 보다 멋지게 강조할 수 있습니다. 저는 누드색 하이힐을 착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장 누드힐을 사서 착용하세요. 끝없이 길어 보이는 다리와 우아함, 세련미 모두를 가질 수 있습니다. 8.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지어라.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간단한 제스처는 당신의 외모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인식하는 방식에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눈맞춤은 자신감과 자존감의 강력한 표현입니다. 누군가의 눈을 직접 바라볼 때 그것은 당신이 자신에게 확신과 단호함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미소는 당신의 존재에 따뜻함과 접근성을 더합니다. 진심 어린 미소는 당신의 얼굴을 밝게 하여 당신을 더 매력적이고 환영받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파티와 같은 사회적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한 사람은 항상 미소를 지으며 눈맞춤을 하고 다른 사람은 진지한 표정을 유지하며 항상 휴대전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당신은 미소를 지으며 눈맞춤을 하는 사람에게 더 끌릴 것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개방성과 상호작용할 의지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닫힌 표정이나 뚜렷한 무관심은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는 것을 막는 보이지 않는 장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눈맞춤과 미소를 통해 개방적이고 접근 가능한 자세를 취하는 것은 당신의 매력을 즉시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성격을 형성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 접근법은 단지 외모에만 국한되지 않고 당신이 세상에 투영하는 내면의 아름다움에도 적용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에서 비롯된다고도 합니다.
여성들은 자신만의 아름다움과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특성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자기 인식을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아름다움은 주관적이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보다는 당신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에 훨씬 더 의존합니다. 자기 수용과 자신감은 외부 기준에 상관없이 아름답고 매력적으로 느끼는 열쇠입니다. 오늘의 팁 중 어떤 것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그 중 어떤 것을 적용해 보셨나요? 물론 모든 차이를 만드는 보너스 팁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감입니다. 당신의 태도와 자신감이 당신의 스타일과 존재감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당신의 본질과 자신감의 반영입니다.